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산 밑에 좀 그늘이 많이 드는 편인데, 예, 열매 마도 심고 여러가지 저 채소, 저 배추, 양배추, 무, 비트, 콜라비, 브로콜리를 여기다 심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쪽에는 이 양배추를 심었고 이쪽에는 이제 배추를 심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참깨를 심었던 곳인데 올해 너무 비가 많이 와서 땅이 질어서 노타리를 못 치고 그냥 이 그 비닐 위에다가 깨꼬타리 빈 자리 그 옆에다가 무 씨루도 심고 배추는 이제 모종을 심고 양배추도 모종을 심었습니다. 근데 예, 지금까지 계속 가물어서 물을 못 주다가 오늘 아침에서야 제가 호스를 연결해서 이렇게 호스를 연결해서 고랑에다 이제 물을 대줬습니다. 근데 양배추는 이제 원래 칠월 이십일경에 심어야 되는데 배추 심을 때 같이 심어 가지고 아직 결구는 많이 안 되고 이제 주먹만하게 이제 양배추가 결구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먹을 거니까 양배추가 너무 커도 이제 아무래도 맛이 덜한 것 같아서 적당히 컸을 때 쌈 싸 먹어도 맛있고 또 집에서 또 갈아 먹어도 좋고, 이 양배추는 위, 위에, 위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양배추를 좀 심었습니다. 여-, 여러 군데 조금씩 조금씩 심었는데 여기도 양배추가 이제 물을 대줬으니까 앞으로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더 잘 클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배추인데, 여기 심은 배추는 해파란 골드를 심었습니다. 가죽이 얇고 맛이 좋아서 올해는 이걸로 김장을 담으려고 심었는데, 해파람 골드하고 이제 브란 플러스하고 이제 주력 품종은 두 가지를 심었습니다. 브란 플러스도 채가 길고 예, 병이 별로 없고 또 무사마귀병 내병계고, 또 해파람 골드도 다 무사마귀병 내병계입니다. 그래서 이 브란 플러스는 그 김치도 빨리 안 물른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올해 제일 많이 길른 모종인데, 일단 여기는 해파람 골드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해파람 골드는 이렇게 배추가 잘 크면서 어느 정도 결구가 되면은 이렇게 이 속고갱이가 노랗게 장미꽃 마냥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지금 이제 결구가 어느 정도는 이제 되니까 이제 배추가 이제 속고갱이가 이제 알이 차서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제 이 꼬갱이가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면서 장미꽃 이제 모양을 지금 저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농약을 안 주고 길러서 그런지 몰라도 이 무공해 배추라 그런지 몰라도 여기 지금 예, 무당벌레가 요 배추 속에서 지금 나와 가지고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무당벌레는 이제 겨울을 날라면 이제 집 처녀끝 같은 데로 날라와서 이제 겨울을 나고, 아니면 이제 갈잎이 많이 쌓여 있는 그 속에 들어가서 이제 겨울을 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배추가 드물게 안 심고 보이게 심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전부 이제 속고갱이가 노랗게 이제 장미꽃 마냥 올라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한 십 일만 있으면은 더 예쁘게 이제 꽃 마냥 이제 결구가 돼서 이제 보이게 됩니다. 며칠 전만 해도 쬐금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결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속이 이제 감싸면서 이제 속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배추와 양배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